네, 반갑습니다. 도라이바티비입니다. 음, 오늘 또 삼성 노트북이 하나 들어왔는데, 예, 한번 볼게요. 예, 전원을, 예, 지금 보시면 전원 단자를 꼽았는데, 어, power supply는 전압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음, 자, voltage를, 예, voltage는 지금 이십 볼트로 정확하게 나와집니다. 나와지고, 어, 지금, 음, 여기 디씨 잭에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예, 이쪽으로, 예, 여기까지 지금 들어갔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갔고, 여기 FET 두 개를 거쳐서 예, 전류 저항 쪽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두 개는 여기 지금 보시면 배터리 부분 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예, 기본적인 검사부터 해야 되겠네요. 일단, 어, 지금 전원잭을 꼽았을 때, 어, 지금 십구 볼트가 나와지고 power supply는, 예, 영 암페어가 지금 걸리는 상황이라서, 어, 전류 저항까지, 어, 넘어가지를 못한 상태입니다. 어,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예, 영 점 구 볼트, 예, 정도가 소요되고 있고요. 예, 첫 번째 에프티에는, 예, 어, 십구 점 팔 볼트 정도 걸려지네요. 예, 넘어가서는, 예, 일 볼트 정도 나오고, 어, 전류저항 쪽에서는, 예, 영 점 구 볼트 정도가 나옵니다. 조금 더 자세한 화면과 같이 한번 볼까요? 이 모델은 뭐 회로도가 없는 모델이라서, 예, 예, 지금, 음, 아마 이쪽 단자 부분은 지금 납땜을, 예, 새로 한 것 같아요. 예. 지금 디씨 잭에서 거쳐서 여기를 거친 다음에 여기 지금, 어, 코일 부분 두 개를 거쳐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큰 패턴으로 지금 연결됐습니다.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예, 쭉 가다 보면, 예, 첫 번째 에프이티가, 예, 나오네요. 자, 여기 부분에서, 음, 측정을 하게 되면, 예, 십구 점 팔 볼트 정도가 나오고요. 예, 어, 두 번째 에프이티로 넘어가게 되면, 예, 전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예, 게이트 전압이죠. 게이트 전압이 아예 없는 상태고요. 예, 당연히 안 넘어가게 되겠죠. 자, 이 위에 있는 게 전류저항입니다. 전류저항도, 예, 재보시면, 예, 뭐 별다른, 예, 그게 없네요. 자, 그러면, 음, 음, 일단은 예, 어, 지금 이 모델에 의심이 될 만한 부분들이 어, 일단 제일 기본적인 어, 여기 소자들부터 일단 검사를 좀 해보고 넘어갈게요. 네, 그런 다음에 어, 뒤쪽에 그 충전 아이씨 파트를 한번 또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봅시다. 예, 첫 번째 건 괜찮고요. 예, 두 번째 찍는 순간 예, 예, 쇼트 값이 나오네요. 예. 음, 일단 어, 얘는 예, 얘는 현재 지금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카메라 조도를 조금 바꿨더니까, 음, 바꿨더니 예, 전에보다 조금 밝기는 좀 <laughs> 밝아진 것 같은데 예, 좀 과도하게 밝힌 것 같네요. 뭐 어떻게 찍히신지 잘 모르겠네요, 영상에서. 예, 이 모델은 제가 지금 잠시 카메라를 끄고 예, 확인을 해보니까 예, 지금 이 무선 랜카드 아래쪽에 예, 이 비큐 어, 충전 아이씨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음, 뭐 아까 일단은 그 에프이티를 먼저 교체를 해, 해본 다음에 예, 다른 이상이 없으면 뭐 간단하게 사실 수리가 끝나는 장면이고요. 어, 바꾸고 나서도 어, 게이트 쪽 신호가 만약에 안 들어오는 상황 같으면 어, 조금 더 일이 좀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에프이티부터 먼저 교체를 한 다음에 예, 보도록 할게요. 예, 일단 어, 아이씨가 제거가 됐습니다. 제거가 됐고 돌려서 한번 볼까요? 예, 예, 쇼트 상태입니다. 예, 완전히 쇼트 상태입니다. 음, 음. 일단 얘는 지금 확실히 예, 나간 게 맞네요. 자, 일단 어, 동일한 소자나 어, 대체가 가능한 에프이티로 일단 교체를 한 다음에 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교체가 끝이 났습니다.
예, 확인해 볼게요. 예, 예, 정상적으로 걸려지네요. 예. 아이씨가 정상인 걸 확인했으니까 전원을 꼽아서 확인해 볼게요. 예, 지금 보이시죠? 불 들어오는 거. 예, 그 암페어도 영 점 영일 암페어가 걸립니다. 그리고 전원 스위치를 한번 눌러 볼게요. 어, 예, 파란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여기도 예, 일 점 육 암페어 이상 올라오네요. 예, 정상적으로 켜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음, 조립을 하고, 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뭐 좀 쉬운, 예, 뭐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렵죠. 예, 쉬운 놈이 걸렸네요. 예, 가끔씩 이런 게 또 있어야지, 예, 뭐 수리할 맛이 나겠죠. 예. 그 N채널에 이십 볼트, 어, 삼십 볼트에 십일 암페어짜리인데, 예, 동일한 소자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없어서, 어, 조금 더 암페어가 좀 더 높은, 어, 녀석으로 지금 대치를 해서 갈아놨습니다. 어, 보통 이제 뭐 동일한 제품이 없으시면, 예, 지금, 어, 원래 있던 거는 지금 십일 암페어 제품이고요, 십일 점 오 암페어 제품이고, 지금 교체된 거는, 어, 지금 뭐죠, 십팔 암페어 제품입니다. 예, 뭐 충분히 호환이 되는, 되고, 예, 하니까, 예, 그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립을 하고 한번 결과만 볼게요. 네, 조립은 뭐 대략 됐고요. 예, 전원을 넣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한 일 점, 예, 다시, 예, 일 점 팔 암페어, 예, 정도가 올라가지고요. 예, 화면은, 예, 정상적으로 지금 뜬 상태입니다. 아, 제가 이거 조립을 하면서 깜빡하고, 예, 이 케이블을, 어, 살짝 덜 꼽아서, 아, 화면이 안 나와서 좀 당황을 했었습니다. 가끔 이렇게 수리하다 보면 이런 이제 커넥터나 이런 부분들이 깜빡깜빡하고 뭐 조금 덜 꼽힌다든지 아니면은 뭐 안 꼽힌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하시면서 조금 주의를 하시고 하셔야지 삽질을 안 하게 됩니다. 아까도 금방 한 사, 오 분 정도 왜 그런지 <laughs> 좀 헤맸습니다. 예. 자, 오늘은, 예, 삼성 노트북을 하나, 예, 수리를 해봤습니다. 예, 전원이 안 들어오는 모델이었는데, 예, 정상적으로 일단, 예, 잘, 어, 전원이 들어오면서, 예, 잘 켜지게 됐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리고요. 이상 도라이바 티비였습니다.